태권도는 품새와 겨루기 그리고 시범이 있고 인성과 예의를 기본으로 하지. 우리는 품새단 왁자지껄 우리 이야기를 시작해볼게. 품새를 겨우 외워서 틀리면 어떡하나 조마했던 승품 심사에 당당히 합격한 우리 품새 선수가 되기 위해 호랑이 관장님께 선수단을 지망했지. 두근두근 하하하. 월요일 목요일 여덟 시 선수단 훈련을 가기 위해 내가 좋아하던 게임도 줄이고 내가 할 일은 퍼펙트. 멋진 선수단복을 입을 때마다 날개를 단 것 같아. 선수단으로서 더 집중하자, 더 존중하자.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도 괜찮아. 나를 위해서 꼭 이겨내고 말 거야. 사랑하는 내 궁뎅이는 강철처럼 단단해지고 내 다리는 오징어 다리. 어느새 머리 위에 발이 번쩍 삐까번쩍. 아니 이게 무슨 소리? 거북소리, 거북소리. 팡팡 파팡 파팡. 품새만의 리듬 힘내야 아까 속도의 완급 눈빛은 하나의 점. 뚫어져라 집중하자. 어느새 느슨해지는 걸 나를 싫어하는 내 모습에 장하다. 잘해 스스로 칭찬해봐. 호랑이 관장님은 매일 물어봅니다. 얘들아, 지난 시간까지 뭐 배웠어요? 내가 알고 있다는 걸 몸으로 보여줘야지. 몸기억장치 발동. 하루하루 땀냄새 진하게 나네. 우리의 향기 뭐야. 이쯤 되면 얘들아 양손에 기합 모아서 품새단 화이팅! 우후. 하루하루 땀냄새 진하게 나네. 우리의 향기 무향. 이쯤 되면 얘들아 양손에 기합 모아서 품새단 화이팅.
Yeah. 사랑하는 제자들아, 얘들아, 이 귀중한 보물들아, 머지않아 최고가 될 내 사랑들아. 경기에서 져도 된다. 내가 알고 있는 기술을 다 할 수만 있다면 진정한 승리란다. 하지만 말야, 다음에도 질 거야 라고 질문해봐. 그래, 바로 그거야. 이 노래 들으면서 자신이 떠오르면, 이 노래 들으면서 자신이 떠오르면 더 잘하게 될 거야. 관장님은 네 알아요. 머지않아 최고가 될 너란 걸. 최선을 다하자. Never stop, don't give up. 호랑이 관장님이. 호랑이 관장님이.